안녕하세요, 나람쥐입니다. 오늘은 이 제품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JJC KB-80S 크리스탈 볼입니다. 구성품을 살펴보면 크리스탈 볼과 거치용 dovetail 스탠드, 보관용 파우치, 청소용 천, 그리고 사용설명서가 한 세트예요. 그럼 dovetail 스탠드에 크리스탈 볼을 거치해서 촬영해볼게요. JJC KB-S 크리스탈 볼 거치용 dovetail 스탠드는 안정적으로 크리스탈 볼을 거치해주고 사분의 일 인치 연결부로 다양한 장비에 direct로 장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dovetail 타입이기 때문에 plate가 있는 dovetail 형식의 장비에서 plate를 빼고 결합도 가능합니다. 크리스탈 볼을 이용하면 풍경뿐만 아니라 인물, 사물 등 다양한 사진과 영상을 아름답게 촬영할 수 있어요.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외국에서는 이 크리스탈 볼을 물이나 빛을 이용해서 촬영하기도 하더라고요. 물을 이용해 촬영하면 크리스탈 볼이 더욱 빛나면서 마치 물방울 같은 모습을 띠기도 하네요. 바다나 호수에서 촬영을 한다면 굉장히 아름다운 작품이 탄생할 것 같아요. 감성 있는 사진, 분위기 있는 영상을 촬영하고 싶으시다면 정말 추천드려요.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